오케이, 이런 거 이렇게 걸려주면 좋지. 야, 삼 타 남았네. 아, 외계인 똥침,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뿔 휘두르기. 좋아요. 잉잉잉 앙앙. 하! 지구 여러분들 반가워요. 오늘은 이 외계인맨이 악세를 알려드릴 겁니다. 또 외계인맨의 전용 악세, 오늘 악세는 바로 예, 외계인 변신 벨트입니다. 이 유저 디자인 부분에서 일 등을 한 악살이고요. 일단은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변신을 하면은 이렇게 우주인이 저를 행성으로 데려가주면서 이렇게 외계인으로 변신하는데, 여기서 귀여운 점 바로 예, 뒤에 이렇게 제가 매달려 있다는 사실, 이게 참, 네, 매력적이죠. 일단은 아주 기본적인 콤보를 보여드리기 전에 강화는 연구를 해봤어요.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크로보클에 사이즈 다운을 바르면은 그 특이한 콤보가 됩니다. 뭐 바운티 헌터에 써도 되고 스피드 카드 발라도 되는데 저는 일단 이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자, 기술 보여드릴게요. 콤보 엑스엑스 대시 X 이게 됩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이제 사이즈 다운을 바르는 건데, 이게 되면은 안 내기죠 이거. 이게 되면 이제 번지력이 되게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콤보 하나만을 바라보고 써도 충분히 괜찮은 기술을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이 강화를 되게 선호합니다. 딱 봐도 안 내기잖아. 자, 보세요. 엑스엑스 대시 X 이렇게 됩니다. 뭐 데미지 나쁘지 않죠? 크로버 크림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예, 사분의 일. 이 콤보한테 사분의 일 깎이는 거 보면은 상당히 많이 깎이죠? 이게 좀 어려우면 이제 예, 대쉬 이용해서 똥심 하던지. <laughs> 자, 그리고 자, 나머지 기술. 일단은 X 촉수휘두르기가 진짜 각이 좋습니다. 그래서 근접에서 상당히 이거를 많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다가 상대 이제 가드를 좀 풀 때쯤에 이 타 써주고 각 나오면은 이제 여기서 대시 X 같은 거 해주는 건데, 이게 사이즈 다운을 발라야지만 음, 맞는 편입니다. 음, 웬만해서 안 맞아요. 그리고 씨씨씨 예, 삼 타 때 레이저 발사하고 이건 별로 안 좋고, 제트엑스 기력 소모가 적은 거에 비해 발동 속도가 상당히 빠른 예, 외계인 빔이고요. 이거 상당히 괜찮죠? 그 다음에 예, 제트씨는 외계인 인형과 똑같습니다. 대신 외계인이 반대로 있기 때문에 앞면이 이렇게 레이저 검을 휘둘고 뒷면이 이제 제가 공격을 하기 때문에 물론 뒷면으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사용하면은 효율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면에서 한 번씩 써주는 기술로. 그리고 가장 꿀 기술 대시 필살기입니다. 저를 날리는 기술이고요. 예, 옆면 판정이 이 타, 가운데서 맞출 시에 삼 타 판정이 되면서 상당한 데미지와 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걸 또 어떻게 쓰냐? 정면에서 어차피 못 맞춰도 돼요. 그러니까 살짝 옆면으로 그냥 대놓고 삼 타 맞출 생각 없이 이 타만 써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거를 잘 활용해 주시면 되고요. 점필은 그냥 점필 상태 날아다니는 거고, 여기서 엑스씨 누르면은 도중에 캔슬하면서 점발할 수 있고, 점필 상태에서 C 하면은 미트볼 날리는데 여기서 콤보 되긴 하지만 별로 안 좋고, 그리고 점필로 X 누르면은 레이저긴 한데 이것도 별로 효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약간 이동기 써주다가 이런 식으로 찍어내리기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점발은 S급입니다. S급 점발이에요. delay catch가 절대 안 되는 좋은 기술 중 하나고요. 자, 마지막 필살기. 필살기는 가드 불가가 아니지만 살짝 반박자 기술로 상대방을 행성으로 보내요. 그럼 세 가지 랜덤으로 걸립니다. 뚜벅초, 고양이, 독댐 상태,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이렇게 부여를 해주는데, 웬만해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모코코가 걸릴 경우 그냥 뒤지게 패면은 거의 게임 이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끔씩 써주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이거 보여드릴 건데, 어, 캐릭터는 바운티 헌터 크로버클 위주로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다 출발. 자, 변신 무적 없으니까 변신 바로 해주세요. 중앙에서 변신하다 쳐맞습니다. 그리고 뭐 점필로 안전하게 나가줘도 돼요. 엑스씨 눌러서 캔슬해주고, 출동, 똥침, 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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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엑스, 까비, 똥침, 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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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laughs> 굳이 대시엑스 안 써도 돼. 좀 어렵습니다. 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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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침, 각치기, 각치기, 막아주고, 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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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각치기, 각치기. 이게 크로버클인데도 데미지가 진짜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치기만 써도 상대가 꼼짝을 좀 못하죠. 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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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마무리. 심지어 이제 일 타 이 판치기, 이 판정이 상당히 좀 나름 경직 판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만 써도 좋고요. 자, 두 번째 플랜은 어, 대시 필살기가 있습니다. 그냥 적당히 각 나왔다 싶으면 대필 쓰세요. 뭐 삼 타 맞으면 이렇게 대박 나는 거죠. 거기다가 빈틈 나올 때 바로 쪼여주고, 다시 한번 살짝 연명 하다다다다 막아도 상관없어요. 막아도 딱히 쟤한테 뭐 치명적인 기술을 써줄 그런 각이 안 나오죠, 잘. 근데 너무 쓰면 안 되니까 너무 많이만 안 쓰면 돼요. 똥집, 외계인 똥집 해주고, 외계인 똥집. 그리고 살짝 반박자일 때 써줘도 좋고, 예를 들면 평타 한 대 넣고 대필 같은 거 넣어주고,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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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laughs> 외계인 빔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뛰는 악세가 아니에요. 걷는 악세예요. 안 뛰면서 블레이드, 블래스터 팩 쓰는 것처럼 각치기 위주 해주다가 반박자일 때 한 번씩 뛰어주는 겁니다. 이게 일단 중요. 자, 두 번째 악세 흑령검이고요. 자, 이런 거는 안전하게 이기는 방법. 자, 상대가 각치기 악세죠. 나도 각치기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무지성 점필, 점발만 쓰면은 에, 상대가 상단 판정에 대한 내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길 수 있긴 하죠. 그러다가 각 벌렸을 때 외계인 미트볼 한 번씩 써주고, 외계인 미트볼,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빔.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빔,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발차기. 이렇게 상당 판정이 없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쉽게 먹어주면 됩니다. 그러다가 번지 쪽일 때 외계인 날리기 하면 이타 판정 맞으면서 마무리. <laughs> 알았어. <laughs> 아, 우리 도라르방 친구가 각치기 해달라는데 각치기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일단은 돌진기는 외계인 똥침으로, 외계인 똥침, 외계인 똥침. 이타 맞고 나도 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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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엑스, 각치기, 각치기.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엑스엑스 이후에 대시엑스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연습하면은 됩니다. 됐다 가정하에 상당히 괜찮은 기술이라서 익혀두면 좋아요. 이렇게. 자, 이번 강화 스피드 카드입니다. 크로버클이지만 스피드 카드에 발라서 어, 속도 차이가 좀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조금 외계인 똥침을 쉽게 넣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외계인 똥침, 외계인 똥침, 외계인 던지기 마무리. <laughs> 일단은 이런 식 플레이. 스카와르머는 뛰어다니는 게 좋습니다. 뭐 각치기가 힘들다면 이렇게 뛰면서 대시 필살기만 써도 충분히 예, 좋은 악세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상, 공중, 대시. 똥침, 외계인 똥침, 외계인, 외계인 촉수. 막아주고, 막아주고, 너네 별로! 아예, 들어가! 아예, 안 통하네. 그냥 패야겠다. 해주고, 싸다 안 발라도, 사이즈 단 안 발라도 그 콤보 되긴 합니다. 근데 각을 좀 봐야 돼요. 확실하게 거리가 있어야 맞는 거라. 대필해주고, 외계인 발차기. 자, 이런 학생 아까 말했죠? 지상 공중 공격에 대한 내성이 적은 친구들. 이럴 때는 바로 외계인 발차기만 잘 써주시면은 상대방 환하게 마무리 시킬 수 있죠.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발차기, 점핑 써줬다가 캔슬하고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발차기, 외계인 빔, 위로 외계인 발차기, 발차기, 점핑 썼다가 캔슬해주고 외계인 발차기 해주시면은 예, 완벽한 한, 한계치를 느낄 수 있죠. 상대방이 공중 공격이 없다 보니까. 아, 뒤에 또 대가리 존나기 피피미 같은 거 끼면은 다 보입니다. 상당히 끔찍한 모습이 보일 거예요. 촉수, 촉수, 원투, 촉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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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동심, 외계인 변신, 외계인 촉수. 자, 아까 상대가 막공하죠. 이럴 때는 저도 끊어치기 안 하고 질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대 사리에 맞춰가지고 피해주고, 외계인 동침, 외계인 촉수 피해주고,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 아이고, 저런. 간단하게. 아, 각치기가 진짜 셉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뛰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근데 뛰어도 좋아. 근데 안 뛰어도 좋아. 근데 안 뛰고 어, 걸어, 걷지 않고 점프만 써도 좋아. 정말 다방면에서 좋은 게 많다니까 이게.
지금은 애들이 모르는 거지 이게 개좋습니다 진짜. 모든 방면에서 플레이가 다 돼. 그렇다고 약한 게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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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불 반응했어야 되는데. 이 친구는 대필로 죽여봅시다. 제가 지금 다크엘프를 꼈기 때문에 데미지가 상당히 셀 거예요. 바로 변신해주고. 자, 그런 식으로 막공을 하겠다. 어, 나도 다 생각이 있다. 아니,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자, 막판 닌자하고 마무리합시다. 이거 사 대 일 될 것 같긴 한데 해볼까? 자, 이번 판 바운티 헌터의 스피드 카드고요. 엑스엑스 후에 대시 X 절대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예, 본인 스타일에 맞는 거 해주시면 됩니다. 외계인 똥침, 외계인 각치기, 기다렸다 외계인 각치기 피해주고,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똥침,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똥침, 외계인 발차기, 아, 외계인 똥침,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똥침, 외계인 레이저빔, 외계인 똥침. <laughs> 이게, 이게 이 오징어가 개사기야. 이게 당해보면 알아요. 오징어 개사기입니다. 근데 스탯 변화는 없어요. 이게 캐릭터마다 스탯 고유로 들어가는 건데 이 사기도 많이 아프더라고요. 오, 자, 살짝 각치기에 지금 유스컬 보이니까 친구가 좀 당황하면서 막공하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안 죽고 피해주고 호로록 타타! 점프 예측 까비. 한 번 더. 호로하하! 아, 삼 타 못 막으면 안 되지. 예, 막을 줄 아는데 이게 당황스러울 거야 처음에. 아이고 만원!
가브리야 물결표 사랑해 흑쟁아.
가브리야! 음, 아, 감사합니다. 자, 막판은 한 사 대 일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대표를 많이 쓰면은 사 대 일 해보겠습니다. 막판. 맞아. 외계인 매출동! 자, 상대 약세가 저보다 스텝이 세기 때문에 저희가 웬만해서는 일단 참아주는 게 맞죠, 저 학생은. 그리고 이거는 거리가 벌려져서 사이즈 단 없어도 맞춘 겁니다. 평소에는 안 맞아요. 마구마구 휘둘려서 던져버리기. 이 타 맞고 맞고. 정말 막아야 되는 거 막으면 돼. 외계인 똥침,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 각치기, 외계인 뿔 휘두르기. 좋아요. 심리 잘 밟았어. 여기서 <laughs> 자, 이런 친구가 오히려 조커 카드일 수 있어. 외계인 효효효효 안 좋으니까 이쪽으로 예측. 외계인, 외계인. 쟤, 그 얘 청룡이라고? 말이 되는 소리에. 얘 왜 청룡이야? <laughs> <laughs> 아니, 얘 왜 청룡이야? 일단은 세우기로 잘했고, 자, 맞아, 한 마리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똥침 기다렸다가 지금! 딱 툴리 타이밍이죠. 그리고 점발 예측. 여기서 외계인 미트볼 점발 예측. 여기서 한 번 더 깔아주고 거리 한번 줬다가 다시 빠져주고 멀리서 삼 타. 여기서 외계인 안 보이는 시야에서 쏴주고 점프하겠죠? 어깨치기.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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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 대필 아다리 맞으면 all kill 되긴 하네요. 근데 그 정도로 번지력이 좋진 않다. 하지만 다방면에서 플레이 괜찮다. 자, 오늘 보여드릴 외계인 변신 벨트였고요. 장점이 뭐냐? 상점 악살입니다. 상점에서 구할 수 있고 귀엽고 재밌고 여러가지 캐릭터에 어울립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예, 연습을 하셔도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액세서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막 인식이 있어. 어, 그거 상자 악세 아님? 너 추방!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보시면은 당당하게 외계인 변신 벨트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좀 어둠의 상점 악세 시리즈가 여기 좀 있거든요. 보시면은 포톤 디제스터 <laughs> 그리고 파메레타 이런 게 다 이제 어둠의 상점 악살인데, 꿀은 선착순, 녹화는 여기까지.